유지를 통해 안전보건 활동에 적극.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도 12월에 입사를 해서 현재 인천4센터 안전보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셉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17년도 10월 10일 입사를 하게 됐고요. CFS에서는 안전보건팀 1등으로 입사한 지금 현재는 FF하고 MFC, RM으로 근무하고 있는 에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쿠팡 인천4센터 EHS팀 안전관리자로 일하고 있는 제이든이라고 합니다.
지난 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셨는데 수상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솔직히 우수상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저희도 좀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걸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좀 상당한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저희의 이런 노력과 결과물을 좋게 봐주셔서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앞서 요셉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제가 좀 보충 설명을 하자면은 여기까지 달려오는데 꽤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했었습니다. 저희들은 현재 지금 실무 업무를 보고 있는 와중에 안전 업무, 보건 업무 실시하는 와중에 요거를 이제 부가적으로 실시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많이 지치고 힘들었는데 요번에 우수상이라는 상장을 받게 돼서 이게 좀 어느 정도 좀 보답 아닌 보답을 좀 받게 됐던 것 같고요. 아직 개발이 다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요번 주까지만 쉬고 다음 주부터 다시 열심히 달려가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일단 참 생각지도 못했던 우수상을 타게 돼서 정말 기쁜 마음이고요. 사실 쿠팡 안전관리자 일하면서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은데 이렇게 같이 팀으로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또 발표를 함으로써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끈끈한 유대감이 생기기도 했고 <laughs> 그리고 또 저희를 좀 외부 기관에 쿠팡 풀필먼트가 이런 걸 하고 있다라는 걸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정말 기뻤습니다. 네.
네, 저희 요번 우수상을 받게 됐는데 주위에서 진짜 많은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특히 생각지도 못했던 대표님이신, 공동대표님이신 제이씨님께서 아낌없는 격려를 해주셨는데요. 거기에서 저희가 많은 좀 힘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중량물 표기를 도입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중량물 표기 프로젝트를 처음에 계획하게 된 계기는 일단 현장에 저희 사원님들이 근무를 하시다가 5kg 이상의 중량물을 드는 과정에서 허리 삐끗이라든지 이런 근골격계 관련된 사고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저희가 사고 조사를 함에 있어서 이 사원님들이 이 중량물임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들다가 갑작스러운 힘의 사용으로 그런 사고가 발생된 걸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저희가 법적인 내용을 보자면은 5kg 이상의 중량물인 경우에는 현장에 중량물 무게중심 표지, 중량물 무게 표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현장에는 물론 표기가 되어 있지만 각 상품마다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원님들이 인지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러면 그 인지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데서 저희가 출발을 했습니다.
개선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을까요?
이 프로젝트를 비단 저희 안전보건팀에서 단독으로 진행을 한 건 아니었고요. 많은 서포트를 해주신 이제 개발팀에서도 최대한 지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개발팀과 저희와의 이제 회사 소속이 다르다 보니까 쿠팡과 CFS의 소속이다 보니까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좀 어려웠고요. 그리고 개발팀마다도 컨셉이 좀 되게 다르다 보니까 뭐 IB, OB, 허브의 개발팀 담당자도 다르고 그분들이 생각하시는 디자인도 다르다 보니까 저희가 요구하는 디자인과 그분들이 요구하는 디자인이 좀 상충되지 않아서 좀 시간이 걸렸던 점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저희의 최종 목표는 송장에 무게 표기를 해서 저희 쿠팡 직원들뿐만 아니라 쿠팡 친구들 아니면 고객의 생활 안전까지 보장을 해서 확실한 완성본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좀 개발 순위에 밀려 있어서 한 번에 개발을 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많이 아쉽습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네, 앞으로의 목표는 앞서 요셉님과 제이드님께서 꾸준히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 목표는 이제 송장에 정확한 무게를 표현하는 것까지가 목표이긴 하는데 그 기대 이상의 목표로 한다면은 전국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이게 실시했던 이런 프로젝트가 전 세계의 이제 공통사항으로 적용이 돼서 모든 사업장에서의 중량물에 대한 주의를 해서 중량물 관련된 사고 건수를 줄일 수 있다면 거기서 저희가 얻는 그 쾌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좀 상당히 높을 것 같고요. 그럼으로 인해 쿠팡이라는 그 기업 이미지 또한 세계 이제 최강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의 발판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기에 그 해당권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어진 조건에 비해서 참 과분한 상을 또 받았고요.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아직 끝나지 않은 만큼 저희가 반드시 완수를 해서 저희 목표에 이제 물류산업에서 이 중량 표기가 전체 보급되고 또 전 세계로 나아가서 쿠팡의 기업 이미지에 저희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예전에 이제 김홍수 대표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으십니다. 이제 쿠팡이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라는 슬로건이 있는데, 그 슬로건과 맞먹는 저희 안전 슬로건을 또 이렇게 만들었으면 그런 게 좀 됐으면 하는 좀 바람도 있어요. 그래서 쿠팡 없이는 어떻게 안전을 지킬 수 있었을까라는 슬로건, 아직 지금 막 생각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좀 멋진 슬로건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쿠팡하면 안전, 안전하면 쿠팡이라는 기업 이미지가 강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최초에는 인천4센터에서 먼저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이제 전사 적용으로 도입이 됐는데, 저희 센터에서 적용을 할 때 이제 많은 도움을 주신 저희 공정 관리자분들과 그리고 센터장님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이번 사업장 우수사례 발표 대회에서 남들이 또 다 알만한, 그 누구도 다 알만한 대기업에서 좀 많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물류산업에 있어서 이제는 그들의 기업과 같이 좀 선상 위에 올라섰다는 게 거기에 대해서 좀 성취감을 느끼고 있고요. 아무쪼록 많은 도움을 주시고 끊임없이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이거 해야지. <laughs> 이거 해야지.
아니. 네. 까먹었어요.
괜찮네요. 좀 생각나시면 막 이어가시면.
그런 거 해야지. 회사가 성장하는 만큼 저희 연봉도 상승이 되고.
아, 네.
<laughs>
본인 할 땐 안 하는데 시켜요.
지금 녹화되고 있어.
<laughs>
이거 써먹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아니, 그런 거를 일반님이 하셔야죠.